아!
배틀크루저 가동 완료. 느긋하게 갑시다.
네, 안녕하십니까. 함께하는 티비 티스타 티비 함께하는 기사님 알겠습니다. 드디어 만났습니다. 만났어요. 드디어 저그를 만나서 지금 한 몇 게임이냐? 열 게임 만에 저그를 처음 만... 야, 씨발, 게임이 무슨 열 게임 만에 저그를 처음 만나네. 미쳤어 진짜로. 아니야, 채팅 멈춰있었어. 응. 푸사기야 진짜로. 아, 프로토스 하세요 진짜. 아, 진짜 개사기, 진짜 개사기 종족 씨발. 갑니다. 리카웃 갈게요. 드레레레레레. 커세어 리버? 이티 방송에서 커세어 리버를 말한 거야 지금? <laughs> 리얼로? 이티 방송에서 스카웃이 아니라 커세어를 외쳤어요? 내 방송 처음 보나? 그래서 쭉쭉 찍어주도록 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이, 토스 나 랜덤도 안 했잖아. 아닌가? 나 랜덤 안 했는데 이번에? 엑스토스가 얼마나 강력한지 보여줄게 친구야. 개까부네. 뭐? 엑스토스? 느낌표? 새끼 씨발 뒤졌다 너는 진짜로. 가만 안 둔다. 아 열받아. 아, 열받아. 아, 짜증나. 아씨. 아, 내 멘탈 진짜 죽었어. 엑스토스. 엑스토스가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주면 되죠, 그죠? 그럼 상대방이 아 엑스토스 존나 세 쭈바 이러면서 나가겠죠? 정찰 빨리 하고 싶은데 앞마당 이게 아니네. 아, 그냥 지울게요. 멀티면 취소하면 돼. 아이 개새끼. 잡아요. 잡으면 돼. 아씨, 못 잡았네. 저 안 보일걸요? 이거 안 보일걸? 뭐야, 뭐 지으려고 했어 지금? 해처리를 설마 여기다 지으려고 했니? 친구야? 그건 아니지? 설마 뭐 짓겠어?
어? 나도 비었는데? 어, 좆됐다. 아, 리얼 막을 수 있니, 이티야? 막을 수 있니? 막으면 되거든요? 근데 못 막을 것 같은데. 예, 너무 많이 나갔어. 이거 저글링이 적당히 나갔어야 되는데 너무 많이 나갔. 아, 나 이걸 생각 못했네. 난 내가 나는 여기 상대방에 집중할 줄 알았어. 어, 너무 잘 막았죠? 쳤죠? 근데 이거를 이렇게 막히면은 상대방 손해요. 예. 심지어 overlord까지. 이러면서 멀티할 수 있거든? 운영할 수 있거든? 나쁘지 않거든? 잡았죠? 멀티하면 돼. 천천히 가자. 어차피 못 깰 것 같아요. 못 깰 것 같은데 압박을 충분히 했고 사실 저걸로 많이 찍게 만들었고 뭐 그죠? 그래요. 투자 많이 하게 만들었어. 이거 닿나? 안 닿는데? 어? 깨지는데? 리얼? 리얼입니까? 깨지는 거? 깨지면 대박이에요. 깨졌다. 깨졌다. 이건 이거 치지 말고 이거 쳐요. 이거 지어지면 어차피 캐논이 깨지겠지만 대박이죠. 대박 쳤다. 이제 너가 뭐, 너가 뭐 하는지 중요하지. 상대방 봐요. 대박 캐논 러쉬 됐다 됐다. 아, probe defense에 이어서 상대방이 완벽하게 압박하는 플레이 됐고요. sunken colony 안 지어지죠. 취소. 자원 손해, 개 손해, 핵 손해, 십 손해, 아주 손해, 메롱 손해, 헤헤 손해, 큐 손해, 해 큐네, 케이비 손해보험. 자, 어쨌든 간에 상대방과 약간의 격차는 있지만 이거 지어요. 이걸 잡는 게 더 이득이야. 지금 어차피 캐논이, 캐논 본진 지으려고 했는데 어, 뭐 mutalisk 나오면 나중에 지으려고 했는데 그 전에 이걸 잡으면 개이득 아니야? 그치? 이걸 생각도 못하고 지금 타이밍 이 캐논을 지금 짓는다? 안 보죠? 이거 사람 본질을 볼 이유가 없기 때문에. 어.
잡을 수 있습니다. 그 사람 멀티가 없네요. 이분 왜 멀티가 없죠? 자, 잡았고요. 아싸, 아싸. 어? 아, 까비, 하하. 살살살살. 사람 근데 없어요? 해처리가? 네 번째 있나? 아니, 멀티가 왜 없지? 오버 잡혔고. 자, 멀티가 없다면 이거는 엄청 유리한 거거든요. 보통 유리한 게 아니라 완전 유리한, 완, 완유. 완유하니까 좀 야한데 어쨌든 유리합니다. <laughs> 열라 지어서 뭐 이기겠다? 아, 그럴 수 있지. 이거는 글쎄 뭘 가는 게 개념일까? 상대방 근데 지금 아무것도 없거든요? 멀티가 없, 없다라는 거는 이길 가능성이 없다라는 얘긴데 뭐가 있을까요? 지금 사람 이길 수 있는 가능성이. 뮤탈리스크가 와서 본진을 깬다? 성큰은 이땅으로 짓는데 지금 뭐 많이 나와봤자 뭐, 뭐가 나오겠습니까? 예. 뮤탈 나와봤자 지금 캐논 두 개 못 이기거든요? 내가 생각할 때. 멀티 진짜 없네. 레알로 없네. 아무것도 없네. 없어요. 아니, 생, 캐논 일단 저렇게 짓는 건 뮤탈리스크일 가능성은 높은 건데, 그러니까 뭐 뮤탈리스크로 게임을 끝낼 수 있냐 이거지. 나는 이거 커세 하나씩 찍으면 못 이기거든요, 뮤탈이. 어, 잠깐만. 자, 상대방 요거 어떻게 하실란가? 아, 나가실라나 뭘 하실라나. 랄랄랄라. 다섯 살 때부터 난 피아노를 쳤어. 엄마였지. 사실 내가 아니야. 자, 어, 좋았다, 좋았다. 뮤탈이죠? 이러면 투스타 커세어로 가면 됩니다. 헤헷. 뀨? 엑스토스의 힘이다. 투스타 커세어를 가면서 사람을 압박하고 그러면서 커세어 스카웃으로 넘어가면 되거든요. 어쨌든 뭐 정면을 뚫는 건 말도 안 되고, 이거 죽어도 되니까 상관없어요. 예, 시간 끌면 됩니다. 죽어도 되니까 시간 끌면 돼. 그래서 캐논만 지어주고 상대방 공격에 안 죽으면 돼요. 예, 게임이 안 끝나면 됩니다. 한 난리 난리 브루스구만 친구야. <laughs> 뭐하니? <laughs> X 저그냐? <laughs> 좋았다. 스피더 미리 눌러놓을게요.
뭐하는 진짜. 리얼 컨트롤이야? 와씨, 충격적이구만. <laughs> 이게 실력 차이라는 거다. 어? 완벽했죠? 상대방이 약간 그런 거 있었어. 상대방 괜찮았어. 나는 그래서 저글링 뛰어온다라는 생각을 아예 못하고 그냥 정면에 신경 써서 아, 너 좆됐다 이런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상대 판단 좋았어. 근데 중요했던 건 저의 probe 컨트롤이 정말 좋았던 거죠. 보시면 알겠지만 probe 컨트롤 기가 막혔습니다. 필요 없어요. probe 컨트롤만 보면 이번 경기의 핵심은 probe 컨트롤이었다. 보세요. 엑스토스. 엑스토스가 얼마나 강력한지 봐봐. 어차피 상대방이 이렇게 했는데 내가 캐논을 지었었어. 근데 취소를 하고 아 이건 안되겠다, 그냥 멀티 따라가면 너무 손해니까 캐논 러쉬를 하자는 생각했어요. 그래서 상대방이 다행히도 overlord 보고 있으면서 이 드론으로 방해를 하니까 이 드론 때문에 멀티가 늦, 늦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캐논에 대한 의심을 못하는 거죠. 그리고 심지어 probe도 여기 있기 때문에, 그죠? 그러니까 어, 이렇게 있다가 캐논 완성되니까 이렇게 때려주고요. 그죠? 예, probe로 척 쳐주면서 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상대방 여덟 개나 되는 여덟 개나 되는 지금 저걸 나갔단 말이야. 이걸 막을 방법이 진짜 probe로 잘 막는 거밖에 없었는데 여기서 기가 막힌 컨트롤 나오죠. 와, 미쳤다. 길 막고 그냥 돌아가게 만들고 상대방이 probe 점사를 하니까 캐논이 지어질 시간을 버는 거죠. 심지어 올라간 것도 체력이 없는 친구라 어, 방법이 없었죠. 이거 못 잡은 게 좀 아쉬웠는데 아까 이따 다 봤죠. 이게 막히니까 이게 되게 애매해진 거죠. 상대방이 추가적인 다른 쪽 멀티를 해야 되는데 그것도 안 되고, 일단 sunken은 어떻게 해야 이, 이게 되니까 이 sunken으로 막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캐논을 때리려고 하는데 또 그것도 안 되고. 예. 미쳤죠. 좋았다. 아, 너무 잘했다. 네, 이걸 근데 깰 줄은 몰랐는데 깼네. 예. 다행이었다. 상대방이 이제 할 수 있는 거는 sunken을 안 지었다면 지상병력에 대한 생각을 할 수 있었어, 솔직히. 근데 sunken을 지었기 때문에 이건 지상병력에 대한 생각을 하기가 좀, 어, 좀 애매했죠. 그래서 그래서 상대방 뮤탈일 거다 라는 예상을 했고, 그래서 미리 캐논을 두 개 지어놨던 거 너무 좋았죠. 그러니까 상대, 나도 상대방이 저글링으로 갔으면 더 좋았을 거라 생각하는데 sunken을 참 좋아하네. 전생에 sunken이었나 보죠.
뚜뚜뚜뚜르르르 팔 승 이 패요. 팔 승 이 패인데 점수가 왜 이렇게 안 오르냐? 보통 팔 승 이 패 하면 한 천구백 후반대 되는데 천팔백 되네. 허허. 허허. 난토스 상대방 안 보이고요. 상대방 없네. 어, 토스 대 토스죠.